야, 너 투표했어?
물론 했지. 너는 누구 했냐?
비밀.
투표 종료? 무슨 투표지? 뭐, 뭐야, 이건? 세상에, 너무해.
얘들아, 비밀 게시판 봤어? 영희가 제일 싫은 애로 뽑혔더라. <laughs> 근데 웃자고 한 장난인데 영희는 채팅방 왜 나가는 거야? 맞아.
맞아. 우리가 나쁜 짓 한 것도 아닌데.
우리가 나쁜 짓 한 것도 아닌데. <laughs>
<laughs> 정말 너무해. 친구들도 아니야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 <laughs>
생각해보기. 사이버 폭력으로 힘들어하는 영희의 기분은 어떨까요? 우리는 영희를 위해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요?